건강검진은 많이 받을수록 좋다. 우리가 그동안 당연하게 믿어온 이 말이 사실은 위험한 오해였다면 어떨까요? 건강검진이 오히려 병을 만든다면요? 충격적이게도 특히 65세 이상 노년층에게는 불필요한 검진이 오히려 병을 만들고 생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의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대한노인의학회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70세 이상 노인의 68%가 실제로는 불필요한 검사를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한 과잉진단과 과잉치료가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너무 많은 검사를 받고 계시지는 않나요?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고 작은 이상 수치에 밤잠을 설친 적 있으신가요? 영상의학과 전문의들은 특히 PET-CT와 같은 고방사선 검사의 경우 단 3번 찍으면 암이 생길 정도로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런 사실 건강검진센터에서 알려주지 않죠? 대장내시경의 경우도 80대 노인은 40대보다 장천공 합병증 위험이 4배나 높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70세 이상 노인에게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약간 높은 것이 오히려 생존율을 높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도 젊은 사람 기준으로 약을 처방받아 심각한 부작용에 시달리는 노인들이 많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건강검진의 숨겨진 위험성, 노년기에 꼭 피해야 할 검사와 꼭 필요한 검사, 건강검진 시 염두해야 할 원칙, 그리고 검진보다 더 중요한 노년기 건강관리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불필요한 검사와 약물로 허비하는 시간과 돈을 아끼고 진정한 건강에 집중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인생2막 고요샘과 함께 해주세요. 자, 여기 잘못된 건강검진으로 고통받으신 분들이 계세요. 72세 김명수 어르신은 아무 증상이 없었지만 자녀들의 권유로 PET-CT 검진을 받았습니다. 폐에 작은 점이 발견되어 암 의심 진단을 받았고 6개월 동안 반복되는 검사와 기다림 속에서 극심한 공포에 시달렸습니다. 결국 양성결절이라는 최종 진단을 받았지만 그 과정에서 불안과 스트레스로 면역력이 떨어져 오히려 건강이 악화되었습니다.
그 6개월 동안 난 매일 죽음을 생각했어. 아무 일도 없었는데 말이야.
여러분 주변에도 검사 결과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시지 않나요? 80세 박순자 어르신은 건강에 유난히 신경을 쓰셨습니다. VIP 종합검진 패키지로 심장 초음파, 복부 CT 등 가능한 모든 검사를 받으셨고 경미한 이상 소견이 여러 개 나왔습니다. 그 결과 불안은 커지고 여러 약을 처방받아 복용하게 되었는데 약물 상호작용으로 어지러움이 심해져 낙상사고까지 겪었습니다.
건강검진 때문에 난 더 몸이 아팠어. 괜히 유난스럽게 종합검진을 받은 것 같아.
후회스러울 뿐이야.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70세 이상 노인 중 68%가 실제로는 불필요한 검사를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정확하지 않은 진단과 부적절한 치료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젊은 층에게 유익할 수 있는 일부 검사가 오히려 노년층에게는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종합검진을 언제 받으셨나요? 그 검사들이 모두 정말 필요했을까요? 노년기 건강검진이 왜 위험한지 5가지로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건강검진은 젊은이 기준으로 정상범주를 나눕니다. 노인의 몸은 젊은 사람과 다르게 작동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검진 기준은 젊은 성인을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영상의학과 전문의 원경 박사는 70세가 넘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약간 높은 것이 오히려 생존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건강검진을 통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젊은 사람 기준으로 약을 처방받아오고 오히려 부작용에 노출되는 어이없는 일을 겪게 되지요. 제 가까운 지인분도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기준치를 조금 넘었다는 이유로 스타틴을 처방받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심각한 근육통이 생겨 간단한 움직임조차 고통스러워졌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연령대에서는 그 정도 수치가 문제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건강검진 후 처방받은 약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 그 약이 정말 필요한 것이었는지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둘째, 검사 자체의 위험성입니다. 대장내시경 같은 검사도 나이가 들수록 위험이 커집니다. 장천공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 발생 확률이 80대 고령자는 40대보다 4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노년내과 정의원 박사님은 특히 85세 이후에는 대장내시경이나 위내시경은 하지 말라고 경고하셨죠. 고령층의 경우 내시경 중 장천공은 의외로 흔합니다. PET-CT 같은 고방사선 검사는 더 위험합니다. 영상의학과 전문의는 경고합니다.
PET-CT는 방사선 노출이 너무 커요. 3번 찍으면 암이 생길 정도로 위험합니다. 암 환자의 전이 여부를 확인하는 용도지 건강한 사람이 검진용으로 찍으면 오히려 해롭습니다.
셋째, 약물 치료의 부작용입니다. 노년기에는 약물 대사 능력이 떨어져 부작용 위험이 훨씬 높아집니다. 또한 여러 약을 동시에 복용하는 경우가 많아 약물 상호작용의 위험도 증가합니다. 84세 정길수 할아버지는 건강검진 후 경계성 고혈압 진단을 받고 약을 처방받았습니다. 그러나 약을 복용한 후 어지러움이 심해져 낙상으로 고관절 골절까지 겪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연령대에서는 약간 높은 혈압이 오히려 뇌혈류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넷째, 경제적 부담입니다. 추가로 받게 되는 정밀검사, 약물, 병원 방문 횟수는 결코 가벼운 비용이 아닙니다. 한 예로 68세 이종철 어르신은 1년 동안 계획했던 해외여행 자금을 모두 불필요한 검사와 치료비로 써버렸습니다. 건강을 챙기려 했던 일이 오히려 삶의 여유와 즐거움을 앗아간 셈이죠. 다섯째, 심리적 스트레스입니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며 느끼는 불안, 수치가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찾아오는 두려움이 오히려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노년기 검진 결과의 경미한 이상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때로는 질병 자체보다 더 해로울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에 예민한 노인분들은 작은 이상 소견에도 극도의 불안을 경험하곤 합니다. 노인이 실시하는 건강검진은 이러한 부작용과 한계가 존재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명확히 알고 불필요한 검사는 하지 않고 나에게 꼭 필요한 검진만 선별해서 현명하게 실시해야 합니다. 그럼 건강검진센터에서 자주 권하는 검사 중 노년층이 특히 주의해야 할 불필요한 검사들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우선 PET-CT와 같은 고방사선 검사입니다. 암을 초기에 발견한다는 말에 현혹되기 쉽지만 증상 없는 상태에서 받는 PET-CT는 방사선 노출 위험만 높입니다. 인체가 한 번에 엄청난 양의 방사선에 노출되면 암이 생길 수 있는데 PET-CT 3번이면 이 수준에 가까워집니다. 다음으로 증상 없는 상태에서의 심장 초음파입니다. 지금까지 멀쩡히 걷고 뛰는데 지장이 없으신 분이라면 굳이 심장 초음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선천적 기형이나 부정맥, 판막 질환이 있으신 분들만 검진하시면 됩니다. 또한 증상 없는 상태에서의 뇌CT도 주의해야 합니다. 두통이 있다고 뇌CT를 찍어도 대부분 정상입니다. 방사선 노출만 될 뿐이지요. 정말 필요하다면 MRI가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조영제 복부 CT도 불필요한 검사 중 하나입니다. 조영제 없이 찍는 CT는 돈 낭비예요. 방사선만 쐬고 장기가 모두 검게 나와 그것으로 얻는 정보를 별로 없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건강검진의 위험성과 불필요한 건강검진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노년층은 어떤 방식으로 건강검진을 받아야 할까요? 모든 검사를 무조건 피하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꼭 필요한 검사는 받아야 하고 불필요한 검사는 분명히 걸러내야 합니다. 현명한 선택이 곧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제 65세 이후 노년에 반드시 필요한 검사와 그 원칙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65세 이후 꼭 필요한 5가지 핵심 검사는 효율적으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검사들은 최소한의 부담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볼 수 있는 필수 항목들입니다. 첫째, 혈압 측정입니다. 가장 기본적이지만 매우 중요한 검사로 아무런 증상 없이 진행되는 고혈압은 뇌졸중과 심장마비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가정에서 매일 아침 같은 시간대에 측정하는 것이 정확한 관리 방법입니다. 둘째, 당뇨병 검사입니다. 노년기 당뇨는 수많은 합병증을 유발하며 삶의 질을 심각하게 저하시킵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약물 없이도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효과적인 조절이 가능합니다. 매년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검사를 통해 당 수치를 확인하세요. 셋째, 골밀도 검사입니다. 특히 여성은 골다공증 위험이 상당히 높으며 사소한 충격에도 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2, 3년마다 정기적인 검사로 뼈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골절은 노년기의 독립성과 생존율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넷째, 시력과 청력 검사입니다. 감각 기능의 저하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사회적 고립감, 우울증, 인지기능 저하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보청기나 안경을 착용하면 삶의 질이 현저히 향상됩니다. 또한 녹내장, 백내장과 같은 노년기 안질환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청력이 저하되었지만 주변의 시선을 의식해 보청기 착용을 미루고 계신 분들이 계신가요? 소리를 잘 듣지 못하는 것은 단순히 대화의 불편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청력 상실은 뇌의 자극을 감소시켜 인지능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청력 검사를 통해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시 적절한 보조기구를 활용하는 것이 장기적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다섯째, 우울증 선별검사입니다. 노년기 우울감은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닌 심각한 건강 문제입니다. 전문적인 상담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요한 검사들을 어떻게 받아야 할까요? 5가지 실천 원칙을 기억하세요. 첫째, 검사는 선택입니다. 나에게 꼭 맞는 것만 고르세요. 앞서 언급한 5가지 핵심 검사는 기본적으로 챙기되 그 외 검사는 자신의 건강 이력과 가족력을 기준으로 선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중 특정 암으로 고통받은 분이 계시다면 해당 질환에 대한 정기 검진은 중요합니다. 심장질환 이력이 있는 가족이 많다면 경동맥 초음파나 심전도 검사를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장기간 흡연했거나 석면, 분진 등에 노출된 직업을 가졌다면 저선량 흉부 CT가 유용할 수 있으나 지나친 반복은 피해야 합니다. 간 질환의 위험 요소가 있다면 간 기능 검사와 간섬유화 스캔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가의 종합검진 패키지는 불필요한 항목이 다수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와 가족력에 맞춰 꼭 필요한 항목만 선별적으로 선택하는 현명함이 필요합니다. 둘째, 의료기관과 전문의 선택에 신중을 기하세요. 각 검사는 해당 분야의 전문가에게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시경 검사는 소화기내과 전문의에게, 초음파 검사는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직접 시행하는 곳을 선택하세요. 특히 초음파 검사의 경우 의사가 아닌 기사가 시행하는 곳은 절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초음파 판독은 시행자의 경험과 전문성에 크게 좌우되며 이는 환자의 건강과 생명에 직결될 수 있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건강검진의 시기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연말 검진 성수기보다는 3월 9월 사이의 비수기에 검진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의료진의 피로도가 낮은 시기에 검사를 받으면 더욱 꼼꼼하고 정확한 진료가 가능합니다. 셋째, 검사 전에 반드시 질문하세요. 당신의 몸은 당신이 제일 잘 압니다. 진료 전에 미리 질문 목록을 준비해 의사와 충분히 상담하세요. 제 나이에 이 검사가 정말 필요한가요? 이 검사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은 무엇인가요? 이 결과가 실제 치료 방향을 바꿀 만큼 중요한 의미가 있나요? 만약 이 검사를 받지 않는다면 어떤 위험이 있을 수 있나요? 등의 구체적인 질문은 불필요한 검사를 피하고 스스로에게 맞는 검진을 선택하기 위한 필터 역할을 합니다. 넷째, 검사 결과와 약물 정보를 스스로 관리하세요. 전용 수첩이나 디지털 기록을 통해 모든 검사 결과, 복용 중인 약물, 특이사항을 꼼꼼히 기록해두세요. 병원 방문 시 이러한 기록을 지참하면 의사가 전체적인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은 노년기에는 이러한 기록 관리가 더욱 중요합니다. 특히 여러 병원을 다니거나 다양한 약을 복용하는 경우 통합적인 기록 시스템이 필수적입니다. 혹시 현재 복용 중인 모든 약물의 이름과 용도, 복용량을 정확히 기억하고 계신가요? 대부분의 노인 환자들은 이 정보를 완벽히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체계적인 기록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째, 새로운 약을 받을 때는 기존 약과의 상호작용과 부작용을 확인하세요. 노년기에는 신체의 약물 대사 능력이 현저히 감소하여 젊은 성인에 비해 약물 부작용의 위험이 두세 배 증가합니다. 같은 약이라도 젊을 때와는 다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약물 처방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여러 질환으로 다양한 약물을 동시에 복용하는 경우가 많아 약물 간 상호작용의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따라서 새로운 약을 처방받을 때는 기존 복용 약과의 상호작용을 철저히 검토해야 합니다. 의사 방문 시 현재 복용 중인 모든 약물 처방약뿐만 아니라 일반 의약품, 비타민, 건강기능식을 포함한 목록을 제시하고 약국에서도 약사와 충분히 상담하세요. 특히 새로운 약 처방 후 비정상적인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료진에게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용 후 어지러움, 식욕 저하, 졸림 등 작은 변화도 반드시 기록해두세요. 몸이 보내는 미세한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 노년기 건강관리의 핵심입니다. 이제까지 건강검진의 위험성과 한계, 불필요한 검사가 무엇인지, 필요한 검사가 무엇인지까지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모두 아시고 계실 겁니다. 건강검진도 중요하지만 일상에서의 건강관리가 노년기 삶의 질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말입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70대 이후에는 정기검진보다 일상 건강 습관이 장수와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큽니다. 우선 규칙적인 운동은 노년기 건강의 핵심입니다. 92세 정필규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공원을 세 바퀴 도는 습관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걷기를 생활화한 이후로는 병원에 거의 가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매일 30분 이상 걷기를 실천하는 노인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47% 감소하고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현저히 느려진다고 합니다. 75세 김복남 할아버지의 사례는 더욱 놀랍습니다. 당뇨 진단 후 매일 아침 30분 걷기를 실천해 1년 만에 약 없이도 혈당이 정상화되었습니다. 미국 당뇨병학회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인슐린 감수성을 최대 50%까지 향상하고 제2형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에 약물 못지않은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무릎이나 관절에 문제가 있다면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처럼 충격이 적은 저강도 운동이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수중 운동은 통증을 43% 감소시키고 관절 기능을 28% 향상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매일 어떤 운동을 하고 계신가요? 운동을 미루고 계신다면 오늘부터 5분이라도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노년기 운동은 갑자기 시작하기보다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음으로 노년기 영양관리는 면역력과 근육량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데 65세 이상은 젊은 성인보다 25%에서 50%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노화에 따른 단백질 합성 효율 감소 때문입니다. 치아가 약해지고 소화 기능이 저하된 노인을 위한 영양 섭취 방법으로는 두부, 계란, 생선처럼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 식품을 선택하고 콩, 두유 등 식물성 단백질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인영양학 전문가들은 한 끼 식사에 25에서 30g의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수분 섭취도 매우 중요합니다. 노화에 따라 갈증 감각이 둔화되어 탈수 위험이 높아지는데 탈수는 인지기능 저하, 낙상 위험 증가, 신장 기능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미국 노인의학회는 노인들이 목마름을 느끼지 않더라도 일정 시간마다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일 것을 권고합니다. 수면의 질 또한 노년기 건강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양질의 수면은 인지기능 유지, 면역력 강화, 심혈관 질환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일관된 수면 패턴과 취침 전 루틴을 만들면 수면의 질이 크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매일 저녁 같은 시간에 따뜻한 우유를 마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한 뒤 잔잔한 음악을 들으며 잠자리에 듭니다. 수면 의학 전문가들은 이러한 일관된 루틴이 뇌에 수면 신호를 보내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한다고 설명합니다. 여러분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어떤 습관을 갖고 계신가요? 취침 전 TV 시청, 스마트폰 사용, 카페인 섭취 같은 수면을 방해하는 습관은 없는지 점검해 보세요. 또 사회적 관계 유지는 노년기 건강에 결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브리검 영 대학교 연구진은 사회적 고립이 흡연을 15년간 한 것과 비슷한 수준의 위험을 가지며 비만이나 신체활동 부족과도 맞먹는 사망 위험 요인이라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제가 아는 77세 최순자 할머니는 동네 합창단에 가입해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하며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음악 활동이 노인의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한 논문에 따르면 합창과 같은 그룹 음악 활동에 참여하는 노인들은 우울증 감소, 인지기능 향상, 사회적 연결감 증가 등 다양한 이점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삶의 목적을 갖는 것은 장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오키나와의 장수 비결을 연구한 학자들은 삶의 이유가 장수의 핵심 요소라고 지목했습니다. 실제로 강한 삶의 목적을 가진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22% 낮은 사망률을 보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의 목적을 가지고 계신가요? 매일 아침 기쁘게 일어날 수 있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것이 취미일 수도, 봉사일 수도, 가족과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의미 있는 무언가를 찾는 것입니다. 건강검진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일상에서의 건강관리가 노년기 삶의 질과 수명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향상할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은 분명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도구입니다만 모든 검사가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인생의 황혼기에는 단순히 수명을 몇 년 더 연장하는 것보다 그 시간을 얼마나 의미 있고 행복하게 채우느냐가 훨씬 중요해집니다. 여기 88세 윤승현 선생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통찰을 줍니다. 대장암 진단 후 그분은 삶의 우선순위를 깊이 고민하셨습니다. 고통스러운 치료와 병원 생활 대신 남은 시간을 자신에게 의미 있는 일에 투자하기로 결정하셨죠.
내가 남은 시간을 병원 침대에서 보내고 싶진 않아. 긴 회복 기간을 감내하기보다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살고 싶어.
이 결정 후 그분은 2년 동안 자신의 상태를 적절히 관리하면 손자들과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평생 꿈꿔왔던 제주도 여행까지 다녀오셨습니다. 의학적 관점에서의 최선이 아닌 자신의 행복과 삶의 질을 우선시하는 현명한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노년을 그리고 계신가요? 병원과 약물에 의존해 조금이라도 더 생존하는 삶과 비록 짧더라도 매 순간을 충만하게 느끼며 사는 삶 중 어떤 것이 여러분에게 진정한 가치가 있을까요? 의학적 수치와 검사 결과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불안해하는 대신 자신만의 행복 기준으로 삶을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존스 홉킨스 의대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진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심장질환 발병률이 30% 낮았고 전반적인 사망률도 현저히 감소했다고 합니다. 불필요한 검사와 약물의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는 대신 정말 중요한 것에 에너지를 집중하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 취미 활동, 봉사, 여행 등 여러분에게 기쁨을 주는 일들이야말로 진정한 건강과 행복의 원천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그 어떤 약보다 강력한 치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부모님, 조부모님의 건강한 노후에 작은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검진은 단지 도구일 뿐, 궁극적인 목적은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임을 기억하세요. 인생은 숫자와 통계로 측정할 수 없는 소중한 순간들의 연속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2막이 숫자에 휘둘리지 않고 기쁨과 의미로 가득 찬 아름다운 여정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생2막 고요샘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